이해찬은 이 판 전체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어떤 캐릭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해찬을 비롯해서 비명계가 모정의 조치를 취하게 되면 상황은 단순한 내분에서 정치적 균열, 갈등 또는 정치적 분당으로 비화될 수 있는 상황이죠.
네. 지금 이 노웅래 단식 현장 같은 도 그렇고 친명과 비명 사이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상태에서 원내대표인 홍익표랑 이재명 대표 이 양측이 보여주고 있는 반응이 사뭇 좀 지금 차이가 있거든요.
예.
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무시하는 지금 모양새고, 홍익표 대표 같은 경우는 계속해가지고 친문들을 좀 다독이고 계속 좀 얘기를 들어주려고 하는 모양새인데, 이거를 언론에서는 이제 홍익표가 약간 좀 반란을 꿈꾸나 뭐 이런 지금 해석까지 나오는데 그건 좀 어떻게 보세요?
지금 그러니까 어떤 집단이든지 간에 갈등이 일어나고 이게 고조된 상황에서 마지막 국면에 나타나는 게 지도부의 내분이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지도부가 지금 내분을 시작했잖아요. 이재명 대표와 홍익표 사이의 갈등인데 이재명 대표는 문제될 게 없다.
네네.
그리고 이번 달까지 해결하겠다라는 입장인 반면 원내 대표인 홍익표 씨는 사과한다, 반성한다라고 하고 문제를 수습하겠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그러니까 갈등과 분열이 단순하게 중진이나 어떤 기층에서 벌어지는 게 아니라 지도부까지 비화돼 있는 상태예요.
네네. 네. 음.
이거는 어떤 모종의 정치적인 어떤 정치적인 분열, 균열이 가시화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고, 홍익표 씨의 경우 특별한 거는 이해찬을 만났다고 지금 언론 보도에 나오는데, 이해찬은 이 판 전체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어떤 캐릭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이해찬을 비롯해서 비명계가 모정의 조치를 취하게 되면 상황은 단순한 내분에서 정치적 균열, 갈등 또는 정치적 분당으로 비화될 수 있는 상황이죠.
네네. 네.
매우 위험한 국면으로 봅니다.
그러면은 말씀하신 거 들어봤었을 때는 이해찬 전 대표가 이재명 쪽이랑 손을 잡기보다는 뭔가 좀 새로운 판을 짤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신가요?
그렇죠. 김부겸이나 김부겸, 뭐 김원기 이런 정세균 이런 원로들이 지금 움직인 바 있고, 근데 이 원로들은 어떤 범민주당 성향의 당원들의 입장을 전달하는 입장에 있다고 보지만, 이해찬은 상황 전체를 세팅할 수 있는 사람, 새롭게 세팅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현재 이재명 대표의 정당 운영이 한계에 봉착했고, 이재명 대표가 이거를 수습할 능력이 없다고 판단되면 두 가지밖에 없는 거죠.
정세균. 네. 네.
하나는 당이 걷잡을 수 없는 내분 사태로 발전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세팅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, 그것을 하기 위한 초동 모임 같습니다.
음. 음.
의사타진처럼 보입니다.
반갑습니다. 송재준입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쇼 뉴스트라다무스의 소식을 가장 빠르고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